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색조 아이템 리뷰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색조 맛집 페리페라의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전 제품 발색과 더불어 이 제품들을 응용한 메이크업까지 함께 보실까요? Go go! 가장 먼저 잉크타투스틱. 보송한 마무리감의 립스틱으로 velvety한 질감에 얇고 가볍게 발리지만 확실한 발색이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웨이크메이크의 루즈건제로 에어라인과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진한 컬러 위주로 착색이 많이 남는 편이고 밀착력이 좋은 편이라 묻어남이 있긴 하지만 심하지는 않았어요. 그럼 전 색상 발색 한번 볼게요. 일 호 행복회로. 웜한 핑크 코랄 컬러로 다가오는 봄에 데일리로 바르기 좋을 만한 컬러예요. 이 호 레드 자랄, 채도 높은 쨍한 레드 컬러로 잉크타투스틱 메인 컬러입니다. 딱 페리페라스럽죠? 삼 호 눈호강 핑크, 쿨한 핑크 레드 컬러로 쿨 톤 분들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사 호 비주얼 치임, 오렌지 자몽에 레드 한 방울 섞인 컬러로 오렌지 레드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오 호 코랄 티저, 베이지빛의 코랄 컬러로 블러셔로 사용하거나 베이스로 깔아주기 좋을 만한 컬러예요. 다음으로 잉크 더 에어리벨벳 뉴 컬러들을 살펴볼게요. 전보다 오일리함이 많이 덜어지고 밀착력이 높아진 느낌이었어요. 컬러가 쨍할수록 착색이 강하지만 기승전 핑크가 아닌 본색 그대로 남는 편이에요. 십일 호 입덕부정기, 살짝 톤 다운된 레드 컬러로 웜 톤 착붙 레드 컬러예요. 십이 호 덕후몰이, 이름답게 덕후가 많을 것 같은 칠리 오렌지 컬러입니다. 십삼 호 찐 오브 찐, 쿨 톤 분들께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은 쿨 톤 계열의 deep berry 핑크 컬러예요. 십사 호 핑크 짬바, 봄에 바르기 좋을 만한 꽃분홍 컬러예요. 블러셔로 발라줘도 예쁠 것 같아요.
십오 호 임모따물, 단아한 느낌의 엠엘비비 coral 컬러예요. 그리고 반응이 엄청날 것 같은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브라운 계열, 핑크 계열 두 가지가 출시됐는데요. 컬러 조합이 daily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일 호 들숨의 음영, 날숨의 그윽함은 브라운 톤의 팔레트로 yellow brown, gray brown이 적절히 잘 조합되었고요. 펄도 shimmer한 펄과 조금 더 bling bling한 glitter 펄 두 가지가 함께 들어있어요. 전반적으로 발색이 잘 되는 편이지만 그만큼 가루 날림도 있는 편입니다. 이 호 코랄 학계의 핑크 정설, coral과 핑크, 브라운까지 컬러감이 조화롭게 잘 빠진 팔레트예요. 다가오는 봄에 daily로 사용하기 아주 좋은 팔레트예요. 발색이나 사용감은 일 호와 비슷했고 다가오는 봄에 어떤 팔레트를 구매할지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주 추천드려요. 그리고 페리페라 잉크 V 쉐딩도 new 컬러가 출시됐다고 해요. 삼 호 헤이즐 그레이인데요. 일 호와 이 호보다 훨씬 노란기나 붉은기가 싹 빠져서 그레이빛 shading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컬러감이 deep하지 않아서 입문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세 컬러로 나뉘어 있다 보니 본인이 선호하는 컬러로 골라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루 날림은 다소 있는 편이었고요. 웜 톤 분들이 사용할 때 다소 칙칙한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페리페라 신상들을 활용한 메이크업 룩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사연 있는 진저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와 under에 넓게 베이스로 깔아줍니다. 그리고 너무 붉지도 너무 쿨하지도 않은 브라운 정석 컬러를 쌍꺼풀 라인 안쪽에 발라주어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그리고 스파클링 샤워를 눈두덩이 중앙에 톡톡 얹어줍니다. 그윽하면서도 bling한 느낌을 위해서 버블리 빔을 애교살에 슬쩍 얹어줄게요. 맨 처음에 발랐던 사연 있는 진저를 광대 바깥 사선 방향으로 발라줄 건데요. 이런 컬러를 블러셔로 사용해주면 그윽하면서도 예쁘더라고요. 잉크타투스틱 오 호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에어리벨벳 십이 호를 입술 안쪽에 덧발라주어 그라데이션 해주면 메이크업 끝! 다음으로는 다가오는 봄에 하기 좋을 coral 핑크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핑크포니아 러브와 코랄리다 펀치를 믹스해서 눈두덩이와 under 전체에 넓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좀 더 그윽한 핑크 브라운 느낌의 로지 드라이브를 쌍꺼풀 라인 안쪽에 덧발라서 그윽하면서도 화사한 느낌을 연출해줄게요. 골든 코랄 버블을 애교살과 눈 앞머리 부분에 발라주어 화사함을 더해줍니다. 다음으로 브라우니 버샬 컬러를 작은 브러쉬에 묻혀 아이라인처럼 눈 끝부분과 삼각존에 발라 음영감을 넣어줍니다. 앞서 바른 핑크포니아 러브를 블러셔 브러쉬에 묻혀 얼굴 중앙 부분에 가로로 발라줄게요. 블러셔로 발라줘도 너무 예쁜 컬러예요.
그리고 에어리벨벳 십사 호를 입술 전체의 베이스로 깔아주고요. 생기를 높여주기 위해 십삼 호 찐 오브 찐을 입술 안쪽에 덧발라줍니다. 그러면 메이크업 끝! 둘 중 여러분의 취향은 어떤 메이크업인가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